그런데 어, 지난 한 시간 동안 총 들어간 거는 영 점 팔 킬로와트의 전력으로 이 전체가 이렇게 전체 예, 유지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이걸 유지를 하고 있다.
그래서 그 정도면은 어느 정도일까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는데요.
Gaonpa's Healing Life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자, 이동식 주택 안에다가 지금 편백나무 구들장, 이게 이동식 찜질주택이라는 컨셉으로 지금 설치를 했다고 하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네.
와우, 덥다.
<laughs>
안녕하세요. Gaonpa의 힐링라이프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온돌라이프 양철훈 이사입니다.
네. 어, 이번에 너무 자연스럽게 인사를 해주시는데, 지금 여기는 코엑스 전시장입니다.
<laughs> 네. 네.
오랜만에 코엑스에 왔는데 하우징 페어가 아니라 오늘은
네. 목재산업 박람회하고 그다음에 건축사들을 위한 우수 건축 자재 전시회.
네. 음. 음, 그러니까 일종의 비투비 형태의 박람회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제 비가 엄청 와서 아까 서울 올라오는데 한강에 물이 엄청 불었더라고요.
네네네. 음. 음.
뭐 그러다 보니까 날씨도 추워지고 그래서 생각보다 사람이 없어서 촬영하기는 <laughs> 아주 좋습니다.
음. <laughs>
어, 지난번에 이동식 주택에다가 지금 그 편백 온돌 그 모듈을 탑재해갖고 박람회 한번 오신다 그래서 저도 이동식 주택에다가 설치하면 어떨까 뭐 겸사겸사 그거 한번 구경하려고서 와봤는데, 어, 지금 엄청 여기 덥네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네네네.
지금 여기 온도 설정 얼마나 해놓으신 거죠?
풀로 해놨습니다. 육십 도.
육십 도.
네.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는 육십 도 이러면은 아우, 난방비 그거 어떻게 감당하지? 이, 이 생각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약간, 음, 지난번에 제가 가온파님 올린 동영상을 좀 봤거든요.
음, 네, 네,
밑에 댓글 읽어보니까 아, 그 돈이면, 이거 설치할 돈이면 난방비 빵빵하게 떼고 <laughs> 살겠습니다. 뭐 이런 얘기 좀 본 것 같아요.
네,
아, 왜 그러냐면, 아, 이게 처음 보는 기술이고 사람들한테 설득할 수가 없어서 저희가 난방이 아니라 찜질방 컨셉으로 가져왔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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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찜질방으로 이렇게 했을 때 보통 이렇게 이십사 시간 한 달 내내 뭐 겨울철에 이렇게 찜질방으로 한 달 내내 살면 뭐 어떤 난방 방법으로도 그러니까 전기, 뭐 가스, 기름 다 해도 월 백만 원 분명히 넘어갈 거예요.
네.
근데 이거 월 십만 원 미만입니다. 십만 원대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모듈이 몇 개 설치가 됐죠?
다섯 개.
다섯 개의 모듈.
그
그러면 금액으로는 지난번에 한 모듈당 팔백에 이천이백, 그거를 다섯 개.
이백. 예, 예.
근데 하나에 백오십만 원 정도.
네네. 예, 모두 이게 백오십만 원이고 밑에 탄화 코르크보드가 깔린 게 한 십오만 원 정도.
네. 네. 음, 그러면 실제로 내가 이동식 주택을 갖고 있다고 치면 거기 밑에다가 얘를 설치를 한다면 그럼 십오만 원 플러스 백오십만 원 그거 곱하기 오 이렇게 하면 농막에 그냥 다 전체를 지금 다 깔 수 있는 상황인 거네요.
네네네. 네. 오. 네. 예. 직접 하면은 인건비가 안 들죠.
네.
<laughs> 근데 이제 이게 제가 여러 번 시공해 보니까 목공 기술을 좀 잘 갖고 있는 분도 사실 만나기 좀 힘들고 또 그런 분이 있더라도 보니까 이 바닥이 반듯하지 않는 데가 되게 많아요.
네. 음. 음.
네, 저희의 가장 큰 생명은 바닥이 정말 반듯해야 됩니다.
아, 그 수평 맞추는 거 쉽지 않습니다.
예, 예,
제가 지금 폐가에 에이프레임으로 뭔가를 지금 작업하는데 언제 조만간 아마 공개하게 될 것 같은데요.
음, 네네네.
거기 수평 잡는데 지금 장난 아니더라고요.
장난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일 단순한 건데 가장 기초인데 수평을 안 잡으면 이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네.
저희는 특히나 수평을 안 잡으면 이 안에 처음에 기, 히트파이프 기울기가 세팅이 돼 있거든요.
음. 네.
이 기울기가 틀려지면은 작동이 안 되거나 열이 더 높게 올라가거나.
아, 그게 또 문제가 있을 수 있네요.
예, 예.
그래서 정밀 시공이 필요한. 자, 잠깐 히트파이프 한번 설명 좀.
예, 예.
이게 원리에 따라서 이게 지금 살짝 이래도 이렇게 기울어지면 효율이 좀 덜 나올 수 있다는 말씀을 하신 거잖아요.
네네. 예, 정확하게 수평이 될 때는 히트파이프가 작동이 안 됩니다.
네.
왜 그러냐면 예, 완전 수평일 때는 열을 딱 주게 되면은 액체가 기체가 돼서 기울기가 타면 올라오면서 따뜻하게 되잖아요.
아, 완전 수평일 경우에. 네. 음. 아. 아.
근데 이 기체가 식으면서 다시 액체로 이렇게 변환이 돼가지고 여기까지 가기 때문에 약간 기울어져야 돼요.
음.
그래서 이거를 현장에서 기울기 맞추기 정말 힘들기 때문에 저희가 공장에서 그 저번에 보여드렸던 알루미늄 케이스 안에 기울기가 다 잡혀져 있어 나온 거죠.
음. 음.
그래서 바닥이 수평인 대로 그대로 설치만 하면 되는 거고.
음. 아, 그러니까 지금 이 모듈 안에는, 모듈은 일반인들이 수평만 잘 잡으면 되고, 얘가 모듈 안에 살짝의 구배를 주게끔 이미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예, 예.
음.
저희 공장에서 이 수평을 잡고 그 다음에 그 뭐랄까 이게 보면 아무 칠이 안 돼 있는 겁니다. 이 칠이 안 되고 정말 손질로만 뒤지게 뒤지게 <laughs> 손질로만 가고 전라도 말로.
<laughs> 뒤지게. 어, 유튜, 유튜브 가게 아주 좋은 키워드를.
예, 촉감이 좋죠. 예.
예. 이게, 이, 이게 뒤지게 샌딩질을 한 겁니다.
그래서 예, 예, 예.
<laughs> 네.
왜 그냥 몸에 해로운 그런 건 아무것도 그 섞지 않고 어차피 저희가 찜질방 이런 건 다 건강 컨셉인데 그러니까 저희는 좀 보기 좋은 거 이런 거는 약간 거리가 멀 수가 있어요.
예. 예. 네. 네.
대신 몸은 확실히 좋아집니다.
근데 목공을 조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만드는 거보다요, 샌딩과 마감, 이게 사실 목공의 가장 큰 숙제입니다.
예. 예. 예.
그, 그거 하다가 포기하셔갖고, 저희 집 같은 경우도 제가 만든 것들은 일 차 어떻게 샌딩을 하는데 이 차, 삼 차까지는 제대로 못해서 만져보면은 요런, 요런 촉감은 절대 나지 않는.
예. 네. 음. 예. 이 정도 하면 뭐 하루 종일 하고 나면 팔이 덜덜덜 떨려서.
가온파에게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yeah. 여기 멋진 거리 런웨이 너 따라와준다면 오케이. 미소 띤 내 모습 잠시 숨겨. 시크하게 눈을 뜨고 도도한 걸음 유지하고 너를 위한 나만의 세계로 우리 둘이 함께 가는 거야. You say 너만 따라갈게. 우주도 아닌 지구도 아닌 이런 느낌 처음이지. I know I know I know your heart 속으로 걸어와. 여기 멋진 망토를 줄게. 라일라일라 라일라일라 네가 원하는 곳으로 원하는 곳으로 세상을 만들어줄게. 비비디 바비디 부. 팅커벨의 주문을 너에게 하늘 나는 느낌에 익숙해져야 해 my 나는 인어공주로.
지난번에 수원에 있는 쇼룸에 갔을 때 이게 이동식이 들어갔을 때 어떤 느낌일까 하는 궁금증이 있어서 오늘 보러 왔는데, 이 이동식 주택도 딱 최적화를 잘 시켜서 고르신 것 같아요.
네. 네.
직접 이동식 주택 한 게 아니라 이제 코업을 하시는 거죠?
네. 음. 네, 콕을 하죠.
예, 그러면은 이 이동식 주택의 스펙이랑 그리고 어, 가격, 그리고 요거를 했을 때 추가되는 가격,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네. 네. 어, 이거는 이제 제가 이동식 주택 하는데 여러 군데를 좀 가봤는데 사실 그 사람들이 속은 잘 안 보여줘요.
음.
겉만 번지르한 주택들이 많아요.
음, 겉모습으로, 예.
예. 근데 저는 이 난방이 중요하기 때문에 단열재가 잘 채워진 경량목 구조에다가 예, 예, 예.
음. 아, 요거는 목구조로, 경량 목구조로 만든, 음.
그래서 그런 이동식 주택을 이렇게 선택을 했고, 이거 전에 일단 일산 킨텍스에서 컨테이너로 만든 저희 거 이걸 그대로 시설을 해봤어요.
음, 컨테이너 주택 안에다가 얘를 집어넣었을 때
네네. 그 컨테이너 단열이 전혀 안 되는 상태잖아요.
컨테이너의 뭐 기본, 그냥 딱 기본.
예, 예, 철제. 예, 예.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때도 이 찜질방 수준만큼 열이 올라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그러면은 이동식 주택에다가 단열이 잘 되는데 굉장히 그, 그런 좀 주택을 사서 저희가 바닥만 한번 해보자.
음.
그렇게 해서 가져온 거고요. 여러분, 뭐 가온파님 제가 영상을 쭉 계속 보고 어, 여러분들한테 좀 뭐 드릴 말씀이 있는데, 자재가 중요한 건 절대 아닙니다. 자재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주택이란 건 시공자의 품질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쵸. 아무리 좋은 자재도 시공 매뉴얼 안 지키고 부실 시공하면은 뭐 단열 기밀 다 깨지고 춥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예. 네네. 맞습니다. 대, 그러니까 대부분 조금 좋은 시공자들은 좀 많은 비용을 요구하거든요.
음.
근데 그만큼 자기 기술에 조금 이 자부심을 갖고 있더라고요.
음. 음.
해놓고 보면 컨테이너 하우스에서도 찜질방 수준의 열이 올라오는데 단열이 잘 된 이동식 주택에는 얼마나 잘 올라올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너무 잘 올라오는 거예요.
음. 음. 음.
지금 현재 그 소비 전력이 나오는데, 예, 현재는 영 점 팔구 킬로와트, 팔백구십 와트 정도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 다섯 평, 거의 여섯 평 되는 이 공간이 이렇게 찜질방처럼 뜨끈뜨끈한데 저 주전자, 무선 주전자 하나보다 더 작은 전기로 지금 이렇게 공간이 따뜻해지는 거잖아요.
음.
만약에 완전, 어, 다 꺼지고 켜지면 한 일 점 오 킬로그램이나 이 킬로그램도 될 수가 있어요.
음, 처음에 시작할 때는 예, 이 킬로그램.
네네네. 그런데, 어, 지난 한 시간 동안 총 들어간 거는 영 점 팔 킬로그램의 전력으로 이 전체가 이렇게 지금 찜, 예, 유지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이걸 유지를 하고 있다. 예.
그래서 그 정도면은 어느 정도일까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는데요. 영 점 팔 킬로그램면, 어, 한 달에 풀로 이십사 시간으로 풀로 이렇게 가동했을 때 누진세 포함해서 대략 십이만 원 정도 나옵니다.
예.
음.
일단은 금액적으로 지금 난방비가 영 점 팔 킬로와트면은 여러분들 이게 상상이 잘 안 가시는 분들은 요거 떠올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집에서 피씨 있잖아요. 요즘 최근에 게이밍용으로 나온 피씨들이 이게 파워가 와트수가 굉장히 많이 먹습니다.
음. 네.
그래서 옛날에는 오백 와트 정도짜리 파워를 써도 괜찮았는데 요즘은 뭐 칠백 와트, 팔백 와트 이상의 그 컴퓨터의 파워를 쓰거든요.
네네. 음.
근데 그거 켜놓고서 계속 게임하고 켜놓고서 또 뭔가 돌리고, 예, 그런 작업들을 하잖아요.
음. 네네.
그거 생각해 보시면은 그걸로 이렇게 육십 도 정도의 찜질방을 유지를 할 수 있다.
네.
그럼 또 이해가 굉장히 쉬우실 것 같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이천이백만 원짜리 이 이동식 주택에다가 지금 요거를 세팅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은
예, 저희가, 예, 저희가 벽체랑 천장까지 세팅해서 한 이천 정도 들었고요.
네. 아, 추가로 이천.
예.
여기서 또 하나 제가 말씀드려볼게요.
예.
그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찜질방 공사를 많이 맡아요.
음.
그럼 여러분 찜질방 공사가 평당 인테리어비가 얼마인지 혹시 아시나요?
아니, 저, 저도 잘, 예, 예.
모르시죠?
얼마 정도?
그래서 이게 찜질방 공사비가 보통 제일 싼 게 한 육백에서 칠백만 원. 그 다음에 바닥에 예, 옥돌 깔면 평당 천만 원 넘는 게 많거든요.
아, 평, 평당. 아, 그렇구나.
예. 그런데 거의 제가 평당 사백만 원으로 처음부터 찜질방과 대상으로 해서 더 저렴한 가격으로 이렇게 시작을 했었고, 그 다음에 이게 이 전부 친환경 소재, 친환경 자재만 사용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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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찜질방은 한 달에 굉장히 수천만 원씩 이 연료비가 나와요.
음,
저희는 그걸 구십 퍼센트를 줄일 수 있는 이 기술을 개발을 했고, 그래서 저희는 가정에서도 이렇게 찜질방을 할 수 있도록 하자.
음, 음, 음.
예, 그 컨셉으로 개발된 겁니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아예 여러분들이 농막을 생각을 하신다면 농막을 고려하실 때부터 얘를 집어넣는 거를 계획을 세워서 한번 예산을 잡아보시면 좀 더 저렴하게 이렇게 설치하시면서 뭐 이렇게 찜질방처럼 좀 힐링할 수 있는 공간으로 제대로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기존에 있던 이 전원주택에다가 세팅을 하신다고 하면 그러면 이제 게스트룸 같은 데다가 별도로 하시거나 아니면 옆에다가 확장된 공간을 별도로 구성을 하고 그렇게 작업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뭐 바깥에 보니까 침대도 있잖아요.
네네. 음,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바닥에 우리 뭐 보일러, 보일러 난방을 뜯고서 뭘 하기가 애매하신 분들은 예, 침대형으로 그렇게 또 한번 세팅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향후에 또 어쨌든 제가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제가 직접 체험한 내용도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잠깐 뭐 한 시간, 두 시간 해보는 것보다는 실제로 사용해보고 또 그 후기도 알려드리는 게 또 도움이 될 것 같아서요.
맞아요.
예, 다음에 또 그렇게 영상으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우리 양 박사님한테 <laughs> 예, 이 업계에선 천재라고 불린다고 서민갑부에 출연하시면서 양천재라고 처음에 소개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음. 네.
예, 양 박사님한테 한번 전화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새벽차를 타고 바다로 가는 길.